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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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어, 여러분, 저희는 어, 운동, 조깅을 하러 갑니다. 오늘도 날씨가 좋아서 기대가 돼요. 갔다 올게요.
Step, follow me until we reach the moon. Step, step, never eat the whole world with your golden spoon. You can give whatever that you can own. Feel the weight left off your shoulder as you flow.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저의 아침 일과는 일어나서 이 새싹들이 얼만큼 자랐는지 어, 확인해 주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물도 좀 주고, 적상추는 아직도 소식이 없네요. 원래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건가요? 자라는데? 지금 여기 케일을 보면은 여기 두 개 정도 더 올라온 것 같아요. 잠시 물을 주는 걸 멈추고, 여기 하나 올라오고, 그리고 요것도, 요것도 새로 올라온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원래 하-, 두 개가 올라왔었는데 하나는 말라서 죽었고 얘는 지금 잘 살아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잘 살아야 되는데 죽으면 안 돼. 죽지 마. 음. 음. 마는 그냥 먹어도 맛있고 꿀 찍어 먹어도 맛있고, 어, 이렇게 요거트 같은 데 갈아 넣어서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요거트도 넣어주고 우유를 좀 추가해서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이 망고스틴 가루를 좀 넣어줄게요. 음, 너무 맛있어요. 짠! 아보카도가 진짜 잘 익었어요.
치즈를 짠 얹어주고 마지막으로 후추를 솔솔, 올리브오일도 살짝 뿌려주면 맛있는 아보카도 토스트가 완성이 됩니다. 짠! 냄새가 정말 좋아요. 잘 먹겠습니다.
In my world, I don't worry, darling. I just smile, 'cause you're by my side.
저기 좀 보세요.
And now your eyes open up every morning to the love that shines in mine.
거의, 거의 물이 저, 저곳을 이렇게 덮칠 것 같아요.
And I see it in yours too. So now I sing to you. And when you go, you leave me here all alone. I'll be waiting, we can make it.
제가 도와드리고 싶은 분들이 몇 분 있는데 그분들한테 제가 뭘 해줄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음식을 조금 나눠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요즘 인터넷에서 핫한 마약 계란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재료는 이렇게 대파랑 홍고추, 청고추, 그리고 마늘, 그 다음에 양파, 계란, 그 다음에 간장, 식초, 소금 요 정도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은 이렇게 다 다졌고요. 다음은 대파를 다져볼게요.
대파는 어, 두 개만, 두 개로 아마 충분히 마, 매운맛이 날 거예요. 또 뜨거우니까 여기 큰 보울에 옮겨서 더 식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대충 눈대중으로 넣어줬어요. 마늘 한 큰술.
<laughs> 점심시간이 돼서 점심으로 이 제가 좋아하는 일본 핫케이크하고 커피를 같이 마시도록 할게요. 제가 커피를 잘 알지 못하는 커알못인데, 어, 남편이 만들어준 커피는 맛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요렇게 두 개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진짜 맛있어요. 얼마 전에 구독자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 채널에 구독자님들은 댓글을 참 예쁘게 달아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항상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사실 제 일상을 보여드리는 게 조금 부담스럽기도 했거든요. 왜냐면은 별로 특별할 것도 없는 일상이고, 그리고 또, 어, 안 좋은 그런 댓글도 많이 달리면은 상처를 <laughs> 받을까봐 걱정이 되어가지고 조금 걱정스러웠었는데, 다행히 이렇게 제 일상을 보여드리는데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긍정적으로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가지고 요즘 참 기분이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 커피잔하고 접시들은 제가 이번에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 너무 좋아하는 웨지우드 르네상스예요. 이 패턴하고 블루 컬러가 정말 제 마음에 아주 쏙 들어요. 이거는 자몽, 그리고 이거는 아보카도 샌드위치를 만들고 반쪽 남은 거를 가져왔습니다. 원래는, 어, 제가 자주 해먹는 아보카도 레시피가 있는데 지금은 조금 귀찮아서 그냥 소금만 살짝 뿌려서 떠먹으려고요. 조금 있다가 남편이 오면은 같이 운동하러 가기로 했는데 너무 빈속에 가면은 어지러울까봐 조금 먹어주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마트에서, 어, 포멜로 비슷한 거를 봐가지고 샀는데 그거는 여기는 포멜로가 없고 그냥 하얀 자몽이더라고요. 근데 제가 미국에 살았을 때, 아, 미국 아니다. 호주에 있었을 때 포멜로를 정말 좋아했었어요. 그때, 에고, 그때 먹은 거 생각하면 음, 너무 맛있다. 음. 저는 버섯을 굉장히 좋아해서 여러 가지 종류를 많이 먹는데 여기 일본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양송이 버섯을 구하기가 쉽지도 않고 있어도 가격이 조금 비싸서, 어, 대신에 다른 버섯들로 대체를 많이 해요. 요거 한 가지 샀고, 그 다음에 팽이버섯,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이름을 모르겠어요. 무슨 버섯인지 아시면은 혹시 댓글로 좀 자, 그럼 버섯 손질은 다 됐고, 짠! 이거를 해서 먹을 거예요. 이게 마라샹궈 소스이고, 그리고 중국 당면 같이 산 거, 요것도 같이 해서 넣어줄게요. 안에를 보니까 이렇게 패키지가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 아마 나눠서 쓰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오늘 요거 하나 해가지고서는 쓸게요. 잘 먹겠습니다. 이 아이를 여기 소스에 찍어서, 음, 진짜 맛있어요. 음.
Is this what it means to have growing pains? Never come out the way you went in the same. Just as diamonds shine from pressure, babe. You don't know true love until your heart breaks, yeah. You're gonna have to hurt sometimes. So painful you can barely survive. Tired from the sleepless nights, you run out of your tears from all of the crying. This is what it means to have growing pains. Never come out the way you went in the same.
안녕하세요, 여러분.
Just as diamonds shine from pressure, babe.
저희는 <laughs>
You don't know true love until your heart breaks. Darling, I see your face, it shows me, it shows me what you've been going through. You're lonely, just waiting by your phone in hopes he takes back all the things that he said. This is what it means to have growing pains. Never come out the way you went in the same.
Just as diamonds shine from pressure, babe. You don't know true love until your heart breaks. Although it's no longer where you lost him, you'll find her. Before it is easy, things will get harder. Then one day you're stronger than ever. This is what it means to have growing pains. Never come out the way you went in the same. Just as diamonds shine from pressure, babe. You don't know true love until your heart breaks. You don't know true love until your heart breaks. You don't know true love until your heart breaks.